찬찬히 김밥 식사류. 매일매일 맛있는 반찬.
김밥이랑 라면 하나랑 제육볶음 하나.
아, 내 눈! 재밌는 거 타러 가나요?
재밌는 건 존나게 타러 갑니다.
우와!
우와! 아, 저게 애기들 타는 거라고? 우와, 뭐야? 뭐야? 근데 원래 이거 누나, 누나 원래 이거.
야! 야!
야, 좀만 더 내려, 좀만.
야, 나 죽어.
좀만, 좀만. 오! 오, 묵직한 게 내려오는 것 같은데.
야, 야, 죽어.
오!
자, 잔디광장 중앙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홀리 쉣. 오. 오!
유하, 유하. 어, 깜짝이야.
다음은 성교수님과
한국어 잘 와우, 씨발. 뭐, 뭐예요?
한국어 무슨 일이 있어도 움직이지 않는 철인 이재영 씨 모시겠습니다.
이가 가진 거 아니에요? 아, 아, 바로 끝단계로 가죠.
아, 끝단계로 바로 갑시다.
제가 또 볼링을 좋아하거든요.
움직. 뭐야, 왜 다쳤어요? 왜 다쳤어요?
뭐야?
범인이 누구냐면.
우와, 야, 잠시만.
범인이 누구냐면. 오씨. 아파. 오씨.
빨리 하자.
하자. 멘트가 뭐라고?
유영민 교수님 화이팅!
자, 그럼 다시 시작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유영민 교수님 화이팅!
정승연, 이 위 김주연, 일 위 김선화.